공공미술 세계여행 길바닥 미술관, 여기는 공공미술 맛집 시카고입니다. 오늘 둘러볼 작품은 스페인 출신의 말 많은 작가 자우메 플렌자의 이천사 년작 크라운 파운틴입니다. 유명세만큼이나 역대급 논란이 있었던 작품인데요. 문제작 크라운 파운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어, 영상 마지막에 아주 그림 같은 장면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That's what
크라운 파운틴은 만들어지기도 전에 한 가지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그 높이 때문인데요. 작품이 설치되어 있는 밀레니엄 파크는 이십사 점 오 에이커, 구만 구천 제곱미터의 엄청난 넓이에 걸쳐 조성된 그랜트 파크라는 도심 공원의 일부분인데, 이 그랜트 파크는 공원의 순수성이랄까요? 그 본연의 모습을 지키기 위해 공원 내에 그 어떤 건물도 영구적으로 지을 수 없도록 법으로 제한해 놓았는데, 높이 십오 미터에 달하는 크라운 파운틴은 이 법에 저촉이 된다는 것입니다. 시 당국과 이 문제를 제기하는 쪽 간에 옥신각신하는 법리 다툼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 예술 작품은 건물로 볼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작품 설치를 진행하게 됩니다. 사실 앞으로 다가올 논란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애교 수준이었는데요. 한 고비 넘긴 크라운 파운틴은 이천사 년 일반에 공개가 되고 시카고 사람들은 물론 전 세계 관광객들로부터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었는데, 이천육 년 십일월 한 블로거가 올린 사진 한 장이 시카고를 발칵 뒤집어 놓습니다. 작품 꼭대기에 감시 카메라가 각각 설치되어 있었기 때문인데요. 잘 아시다시피 미국의 경우 개인 사생활의 침해 때문에 거리의 씨씨티비나 차량의 블랙박스 같은 감시 카메라에 심하다 싶을 정도로 예민한데, 이 감시 카메라가 무슨 기차역이나 공항 혹은 관공서 같은 주요 보안 시설도 아닌 사람들이 누구나 와서 부담 없이 즐기는 공원에, 그것도 예술 작품 위에 설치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카메라를 설치한 시 당국은 공원 전체에 이미 설치되어 있는 여덟 개의 범죄 감시용 카메라들 중 하나일 뿐이라고 변명을 하고 나섰으나, 시민단체는 물론 미술계까지 들고 일어나 거센 반발을 하게 되고, 결국은 문제가 불거진 지 하루 만에 카메라를 철거하게 됩니다. 작품 설치 때 디자인을 도왔던 시카고 아트스쿨의 앨런 교수는 이 사건을 마치 조지 오웰의 소설 천구백팔십사에나 나올 법한 악몽 같은 일이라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는데요. 비난의 화살은 작가 자우메 플렌자에게로 쏠립니다. 과연 시카고시 당국이 작가의 동의 없이 작품 위에 감시 카메라를 설치할 수 있었을까라는 의심인데요. 이에 대해 자우메는 자신은 전혀 몰랐다고 해명하며 비난을 피해 나갔습니다. 글쎄요, 십칠 밀리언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억에 가까운 작품에 작가의 동의 없이 감시 카메라를 설치한다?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크라운 파운틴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세계 관광객을 시카고로 모이게 하는 또 하나의 위대한 작품인 것은 분명합니다. 길 건너편에 펼쳐지는 아르데코 스타일의 옛 건물들, 작품 뒤로 늘어선 현대식 고층 건물들과 작품의 조합은 시카고가 아니라면 사실 보기 힘든 장면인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제한적 운영으로 분수는 작동하지 않았지만 비가 촉촉히 내려서 또 다른 장관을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비에 젖은 바닥에 반사되는 크라운 파운틴은 제가 그동안 보아왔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위아래가 헷갈리는 초현실적인 감성 터지는 장면이었는데요. 빗속 작품이 너무 멋있어서 정말 쫄딱 젖는 것도 잊은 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홀연히 나타난 우산을 든 커플이 작품 앞에 서서 그림 같은 장면을 연출해 주었습니다. 정말 엽서에나 나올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요. 그 흐뭇한 커플과 작품을 바라보며 역시 공공미술 작품은 그 앞에 그것을 감상하는 사람이 있을 때 비로소 완벽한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